자, 오늘 8세대 드래곤 포켓몬이죠. 애프룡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애프룡 같은 경우에는 과사삭벌레가 진화를 해서 애프룡이 되는데요. 공격력 110, 스피드 70족입니다. 종족값 총 485족인데 이게 또 거기다가 풀타입이다 보니까 약점이 얼음 4배, 독 2배, 비행 2배, 벌레 2배, 드래곤 2배, 페어리 2배입니다. 너무 많아요, <laughs> 약점이. 말이 안 나올 정도로 많아요. 아니, 내 용춤을 베낀다고? 이런 미친. 안 돼! 내 용춤! 여기선 용춤을 한번 더 추겠습니다. 개 지려버렸죠. 상대 패션이 예쁘다고? 내 눈이 잘못된 거니? 나는 나도 예쁘다고 생각하는데, 내 바순이도. 악! 기띠가 깨졌다고. 자, 저희 계산대로입니다. 상대가 기띠만 아니면 돼요. 저희 계산대로 됐습니다. 역시 완벽한 계산. 역시 나야. 내가 운이 없는 걸 계산을 안 했네? <laughs> 자, 애프룡 같은 경우에는 소드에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실드에서는 단질애플이 되고요. 솔직히 스피드가 좀 애매합니다. 거기다가 이 녀석의 특성이 드특인 의욕인데요. 명중률이 또 0.8배가 되다 보니까 솔직히 그냥 좀 애매하다 마인드예요. 야, 저거 기띠 아니야 저거? 아, 기띠면 망하는데. 기띠 배제하자. 저거 높은 확률로 기띠거든요? 오케이, 씨 뿌리기 나이스. 야, 얼마나 애프룡이 인기가 없었으면 상대가 내가 풀타입이라는 걸 몰라. 진짜 야, 대단하다 진짜.
쓰면 두개 딱 그같네요.
자, 에크로뱃으로 일단 상대를 보내겠습니다. 상대 컷! 다음. 안 돼! 자, 자체 <laughs> 기띠 삭제됐고요. 아, 진짜 재수 더럽게 없네 진짜. 아, 애프룡에게는 G의 힘이라는 전용기가 있습니다. G의 힘. G의 힘이 뭐냐면 상대 방어력을 1랭크를 깎아줍니다. 위력은 80. 뭐 상당히 괜찮은 전용기예요. 근데 아시다시피 풀타입이다 보니까 일단 다이그래스로 보냅시다.
애플형 눈 징그럽다고요? 왜요? 이거 만든 사람 뉴턴임. 형 몰랐어? 뉴턴이 애플형 만든 거였어? 나 몰랐는데? 아니 뉴턴이 언제 게임 프리크에 취직했어? 이 쓰레기야? 말이 되냐 그게? 아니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좋았어. 그래도 2kill 성공했습니다. 아, 좋아요. 뉴턴이 쓰레기라고 한 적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뉴턴이 게임 프리크에 취직했다고 한 저 친구에게 욕을 한 건데 혹시 상처를 받으셨다면 제가 사과드리겠습니다. 아, 요즘은 진짜 뭐 멘트를 못 치겠어. 뭐만 하면은 해명해, 해명해, 사과해. 미치겠네 진짜. 자, 뭐 이제 야습에 죽겠죠? 좋았어. 이러면은 상대 탈은 깰 수가 있게 됐군요. 좋았어. 뭐라고 바다형? 멘트 치고 사과를 한다고? 그것이 바로 쥐의 힘이야 형. 뭐라? 이게 그렇게 연결이 돼? 레전드인데? 아니 이게 그렇게 연결이 돼? 시청자님의 설계 잊지 않겠습니다. 가자. 자, 그러면 나는 이만 떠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여러분 행복하세요.
끄앙.
아직 우리에게는 한 발이 남아있어요. 대따라큐 전용 변기 로통입니다. 상대 공격을 무조건 버팁니다. 정말 좋죠. 오버히트 갈겨. 짜스! 하하하하하하. 귀엽군. 아 근데 애플용이 진짜 좋기는 한 것 같아. 다 좋은데 저 쥐의 힘이, 아 뭐야, 아 맞다. 아 상대 다이 페어리 썼지. 아 미치겠네. 아 또 실수했네. 아 죄송해요. 아 나 왜 자꾸 이러지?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시청자님들. <laughs> 자, 따라큐 바로 처리하겠습니다. 에어 슬래시. 그렇지. 좋았어. 그래도 애플용이 2kill을 하긴 했다이? 그냥 애플용 뭐 쥐의 힘만 잘 쓰면은 좋을 것 같아요.